안녕하세요 여러분, Chaos 그룹의 코레일 로바드입니다. 이 비디오를 통해서 혁신적인 건축 시각화 workflow를 제공해줄 V-Ray 1.6 for SketchUp의 새로운 기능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V-Ray RT. V-Ray RT는 강력한 interactive 렌더링 솔루션으로 SketchUp에서 연속적인 작업과 렌더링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이제 여러분들은 좀 더 효율적인 디자인 시각화 프로세스를 위한 즉각적인 비주얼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한 가지 미리 알려드릴 것이 있는데 현 V-Ray RT 버전은 CPU만 지원합니다. 그럼 V-Ray RT를 시작해보겠습니다. 처음 V-Ray RT를 시작하면 씬 파일이 V-Ray로 전달되기 위해 몇 초 정도 소요됩니다. 그 후 보시는 것처럼 렌더링은 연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미지 quality가 향상됩니다. V-Ray는 절대 이미지 렌더링을 멈추지 않습니다. 언제든지 원할 때 렌더링을 멈출 수 있고 렌더링 quality가 만족스러울 때 언제든지 이미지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씬에서는 lighting 설정으로 기본 V-Ray Sun and Sky가 사용되었습니다. V-Ray RT에서는 대개 production 렌더링 때 사용되었던 수많은 렌더링 세팅 조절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의 재질과 카메라 view 등을 손쉽게 변경할 수 있으며 설정 변경에 대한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. V-Ray RT에서는 설정을 변경할 때마다 매번 다시 렌더링을 해야 될 필요 없이 디자인 설정을 실시간으로 자유롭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여러분의 귀중한 시간을 절약해 줄 것입니다. 예제로 사이드 쪽 흰 재질을 선택한 후 diffuse 색상을 변경해 보겠습니다. 그럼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 변화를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physical sun을 조절해서 좀 더 풍부한 그림자를 표현할 수 있는 시간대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셔터 스피드 같은 physical 카메라 속성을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F수치, 그리고 필름 ISO. 이와 같은 즉각적인 피드백은 전체적인 노출 조절을 굉장히 쉽게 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이제 여기 V-Ray 프레임 버퍼의 저장 아이콘을 클릭하면 렌더링 프로세스를 멈출 필요 없이 V-Ray RT 렌더링 이미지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. 이는 프로세스가 진행되는 동안 여러분들이 서로 다른 이미지를 저장할 수 있게 해주고 다양한 관점을 기록할 수 있게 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기능입니다. V-Ray RT는 V-Ray Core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이는 일반적으로 V-Ray Production Renderer를 사용해서 얻은 viewer와 같은 결과물을 V-Ray RT에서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다시 말해 모든 렌더링 결과물이 정확히 같기 때문에 새로운 재질 및 라이트를 만들 걱정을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렌더링을 멈춰서 V-Ray RT를 종료하고 V-Ray Production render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다시 V-Ray RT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V-Ray RT 아이콘을 다시 클릭해 보겠습니다. 그럼 V-Ray Production 렌더링과 V-Ray RT 렌더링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왼쪽이 production 렌더링이고 오른쪽 이미지가 V-Ray RT 렌더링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반사 및 그림자 그리고 재질까지 모든 것이 똑같은 것을 두 이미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V-Ray RT는 여러분들이 중요한 디자인을 결정하고 최종 렌더링 모델을 설정할 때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절약해 줄 수 있는 굉장히 훌륭한 interactive 렌더링 솔루션입니다. 이 훌륭한 V-Ray for SketchUp 기능을 꼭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